Morning. 오,
레몬.
레몬이야?
응.
헐. Did you prepare?
야.
이야, 음식이 완전히 팍, 완전 change인데 통밀에 감자, 계란, 양배추. 와. 음, 비가 주룩주룩.
그러니까.
가시죠.
아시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음, 괜찮아요. 쭉 앞으로. Do you remember here?
야.
음? 아, 여기서 접수 여기서 해야 되나? 제 이름 적어도 되나요? 강영석이요? 칼 로즈마리. 제 이름 적어도 괜찮아요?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한 번 더?
아, finally.
한 번 더 이러, 이러.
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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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병원이 진짜 복잡.
Like a parcel.
아, 저기 금방 되겠다. Number four.
대기 number four.
응. 일단 선생님이 그 감마 지티피 있잖아.
응. 응. 응.
그것만 문제 있어서 큰 문제는 아닌데 they will check your blood once again.
응. 응.
근데 내일은 내가 같이 못 있잖아. 여보 혼자 와야 될 것 같은데.
혼자?
오늘 우리 아침에 먹었잖아, 뭐. 그래서 피 검사가 impossible이래.
아, 먹어야 되네.
아.
오늘 하루 종일 안 된 거야?
어?
하루 종일 안 된 거야? 여덟 시간 지나고?
그러니까 근데 내일 내일로 스케줄이 내일밖에 안 된대. 응. 응. 하고 또 이제 무릎 검사 또 해야 되는데 몇 시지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어씨, 열 시 오십 분 예약인데 큰일 났네. 좀 기다려야 되겠네.
한 시간
시간이 많이, 어, 한 시간 넘게 기다려야 돼. 여보, 잠깐만. 여보. 오늘은, 오늘은 끝났거든?
끝났어요?
근데 이제 이거 무릎 검, 무릎도 your knee also have to check your blood.
아, 진짜로?
그래서 tomorrow가 같이 together야. 그냥, 아니 그냥 한 번만 하면 돼. One time only. 어, 한 번만 blood check하고 오늘은 your knee, we, 저 we will shooting the X-ray, X-ray. 음, 가자.
아,
엑스레이 찍고 이제 가면 돼. 응, 응.
어디서? 아, 이쪽에?
어, 가자.
내일은 이쪽으로 가야 되네.
어, 아, 저기가 채혈실이네. 어, 맞아. 저기 내일 아침에 여기로 오면 돼, 채혈실로. 음.
알겠어. 일 층에?
그리고 어, 그리고 지금 여기서 엑스레이 찍고
집에 가면 어떡해.
에이, 그렇진 않을 거야. 음.
계단 내려갈 때, 운동 가산할 때, 그때만 아팠잖아.
아, 아, when you get down from the stair, 뭐.
야, 약간 힘이 됐잖아.
음, 음, 음.
힘이 되잖아. 막 힘이.
아, 그럴 때 아파.
아픈 거보다는 신경?
음, 음, 음.
신경 쓰는 거야.
여보, 엑스레이, 엑스레이 처음인가?
좀, 어, 엄청 많이 했다.
아, 진짜 처음이야? 어땠어? 사진 많이 찍었어?
나는 I thought 그 여기 그 찍을 때 가서 한 일 분도 안 된, 일, 일 초도 안 되는데 나가세요.
어, 어,
끝났어요.
음, 음, 어,
나는 나가려고 했는데 아, 많이 한다, 해야 된다고. <laughs> 진짜 많다 막 이래.
어. 어디 찍었어?
이래. 여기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뒤집었다가 들었다가 <laughs> 어 많이 했어.
무릎만. 어, 어. 아, 진짜? 어, 제대로 찍었구나.
어
음,
진짜 제대로다. 어, 깜짝 놀랐어.
음. 이래서 병원을 와야 돼요.
아, 그래요?
음, 음. 아이고, 고생했어요, 여보, 오늘. 사진도 엑스레이도 찍고 오래 기다렸지. 음, 고생했어.
여보도 지, 여보도 지갑은 고생했어. 뭘도 안 했는데 발만 천 원. 뭘도 안, 아, 그거는 삼만 이천 원에 그 엑스레이 많이 했어.
어, 어.
그게 잘하는 것 같은데. 고마워, 여보. 이렇게까지 해서.
한 번은, 한 번은 제대로 체크를 해야 돼. 음,
그냥 필리핀은 아무리 너무 아파도 병원에 안 갔는데.
음.
<laughs>
한국에서 살고 있으니까 음, 해야죠. 음, 음,
그래서 진짜 고맙다, 야. 참치는 여보 필리핀에 갈룽공이야. 우리는 고등어가 없어.
음.
참, 참치구나.
시장 가서 굴 oyster하고
응. 어이슨 시장에서 안 파는 것 같은데.
없으면 마트 가야죠. 삼치 먹고 싶어요. 삼치
새우는 안 먹고 싶어?
있으면 사자. 여보, 여기가 여기가 이제 소사 station에서 이렇게 걸어와야 돼.
어. 어.
You have to walk using this road.
아. 아, 알겠어.
어, you have to remember this road. 음.
소사 내려가서 육 번 출구.
어, 저쪽에 right side there will be the gate number six. 응. 오, 잠깐만. 음. 어. 자, 어, 버, 버짓입니다, 버짓.
오, 용돈.
맛있는 거 사주세요, 사모님.
그래?
어.
사모님이, 사모님이면 내가 여보 줘야 되는 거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우와, 많다.
<laughs>
오만 원이다. 자, 이게 많어.
어.
사사, 사서?
어?
사서?
어. 여보가 컨트롤 해야지. 응.
헐.
야, 우산이 왜 이래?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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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불쌍해 보이는데?
어, 아야야야야야, 야야야.
아, 아. 헐, 여기도 굴이 없네. Summer season에는 안 되나 보, impossible인가 본데? 일단 한번 삼치 한번 보자, 이거. 삼치가 어, 여기 있다, 여보. 이게 삼치거든? 간 다 돼 있는 거고. 한번 골라보세요.
와, 되게 비싼, 되게 비싼데? 아, 고등어보다는 삼치가 비싸구나.
어. 비싸지, 조금 비싸지. 와, 집중. 뭐야? 뭐야, 왜 그래?
어? <laughs>
부러졌어? 야, 조심해. 야, 이거 써, 이거 써, 이거 써.
아니, 아니, 아니.
다 왔다, 다 왔다. 조금만 가자.
야, 완전 빨라온 것 같아.
그니까, 와, 팔라완이다.
야, 내 팔이 완전 터졌어, 여보.
나도 다 젖었어.
어.
완전 다 젖었어.
어.
응?
봐봐.
응. 와. 와, 이거 보세요. 와. 우! 우와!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오. 뭐야요? 뭐야, 이거? 이거?
필리핀 sinangag 좀 들었지?
어? 어.
Fried rice sinangag이라고 그래.
시.
Sinangag.
시낭아.
예, 맞습니다.
아예 대충 맞아요?
네.
어, 시낭아.
오, 잘하는 거.
시낭아.
그렇지.
시낭아.
<laughs> 봐봐, 마늘이요.
오.
어, 많지 않아? 어, 필리핀은 갈, 마늘은 별로 안 먹어가지고 다 져서 넣은 거야.
음.
안 보이게.
아. 음.
보이면 이게 안 먹어. 그냥 피해.
음. 크, 마늘이 최고의 best food인데 진짜.
야.
우와.
아, 오랜만에 안 찍어가지고.
어.
어이씨.
그 정도에서 너무 약해?
너무 약한데?
좀만. 아, 뜨거워. 어. 아.
야야야야.
아, 괜찮아. 음. 오. 완전 건강식인데 이제 진짜. 어? 오렌지 물이네.
Water 좀 가져와. 이 와, 완전히 그냥 와사비네 그냥.
음. 오, 이제 색깔 좀 나오네. 그래, 이런 색깔, 어, 이런 색깔 좀 나와야 돼.
색, 색깔 나와야 돼?
음. 삼치는 또 처음 먹어보네.
어.
야, 근데 홈메이드네, 홈메이드.
<laughs> 제일 맛있는 부분?
음. 오, 와. 대박.
아, 냄새가 들려. 나 이게 처음 먹어봐.
음.
고등어만 아는데 나 고등어하고 삼치 똑같은 줄 알았어.
음. 아니야, 완전 틀려. 살, 살도 두툼하네. 이거, 여기 찍어서 먹어.
어떻게?
한번 먹어봐.
그냥 먹어.
응, 찍어서.
너무 많이 익은 거 아니야?
너무.
음. 음. 어, 삼비가 짱이네.
뭐, 야, 이제 알았지, 어?
아니!
싫다며, 죽는다며, 어?
으, 여보!
네.
나 커피 줘.
네.
아, 오케이, 레이시.
하나만 탈게.
두 개.
야, 아침에, 아침에 두 개 먹었잖아.
네, 알았어. 먹을 건데.
야, for your health야.
알았어.